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자. 오! 챔스 탑10! FC 바르셀로나를 위해 레반 떠야 돼 진짜. 아, 131이야. 아, 이러면 레반 아니지 않나? 아, 13에 누구 있지? 하피냐, 비니시우스. 어? 설마! 레반? 어? 레반 머리 아닌데? 비니시우스 아니야? 아! 레알 코인 가야 되나? 잘 떴어, 잘 떴어, 잘 떴어. 55개짜리 보소? 챔스 비니시우스 150도. 55개를 깠을 때 160 정도 현질하면 이거일 거야 아마. 160 정도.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들?
가자.
이제 누를게요.
난 그거 아니어도 돼. 난 PP만 아니면 돼.
자! 뭐야? 야, 잠깐만. 예.
제이오한테 그 빠친코 좀 맡기세요 지금 당장.
제발.
아 진짜 방송 전설 쓰자 진짜.
레반, 케인, 음바페, 아니 레알도 괜찮아. 그리고 위니 형 레알로 코인 갈 거야 아마.
리디거 국가도 괜찮지.
리디거 국가도 괜찮죠. 살라만 뜨면 돼. 탈락한 팀들. 그러니까 탈락한 팀들 뜨지 말고 올라간 팀들.
벨링엄도 좋고.
지금. 오버를 볼게요 형님. 어! 133! 133인데?
야 이거 누구야? 레반이라고?
잠깐만, 하필 아니야? 하피냐 우와! 김마빡!
마빡이가 존나 레전드 썼네 여러분들 진짜 이거.
와, 이거는 씨. 이거 한번 가보자. 열쇠 10개짜리 2개 맡긴다는 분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열쇠 10개짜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BP만 안 뜨면 진짜 가장 베스트거든요, 여러분들. 자, 질문 2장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 한번 뜨면 안 되나, 여러분들? 저 모두 개만 갈게요, 질문. 자! 자! 나이스! 질문. 요러면 괜찮아요. 선수팩 2장, BP 하나도 안 떴어. 일단 1차 통과를 좀 했습니다. 2차 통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차 통과 한번 가보자. EP 스페인에, 잠깐만, 윙이면 누구지? 13. 뭐야? 잠깐만, 이러면 <laughs> BP가 낫지 않나? 잠깐만, 뭐야? 아니, 바이나 형. 아! 아직 몰라. 여기서 하나 온다. 가자! 하나만. DC 조지 베스트 얼마죠?
이러면 잘 뜬 거야. 이거 하나에 30만원이거든 여러분들. 아까 앞에 건 조금 알겠지만 여기 좀 살렸다. 21점 상한가. 10개짜리가 좋네. 10개짜리가 짱인데? 다음 주인공 가볼게요. 한번. 열쇠 10개짜리. 지금 여기서 진짜 150개를 아니면 10개 뜨면 게이득. 여기서 설마? 아, 정배로 뜨네요. 네. 진짜 PP만 뜨지 마라 제발. 오, 선수백 나이스. 자, 우리 주인공 여기서 진짜 EP? 이탈리아. 어? 요거 비쌀 텐데 이 형님? 오, 폴리타노 30만원. 30만원 19조야 여러분들. 개이득이야. 이거 10개짜리 좀 좋네. 나 딸깍이 맞아. 좀 저렴한 거 하고 싶은 분들은. 올 빠친코 어차피 BP로 하면 되니까 가보자. 잠깐만, 이러면 형님 일단은 이거 2개 됐고 10개만 더 해볼게. 형 이거 스페셜 그래도 이거 10개를 하는 게 좋으니까 나머지 다 할게 형님. 됐다 형, 됐다. 92조. 오, 4조 nice max. 우리는 여기서 기대해야 돼요. 나 먼저 이거 한번 간다. 제발 한 번만 GOAT 상자. GOAT 국 한 번만. 자! 챔스 8가 나이스. 여기서 안 까고 이거랑 이거 합쳐서 12% 3개랑 GOAT 상자 합쳐서 가자. 나이스! 챔스 국화! 야, 뭐야? 그리고 상자 하나 떴어요. 이게 여러분들 모두 개봉한다고 막 까는 게 아닙니다. 시원시원하게 까야 잘 떠요. 이렇게 여러분. 한 번만 더. 진짜 왔다. 자, 국화 2장. 요거는 가리기 안 하겠습니다 형님. 저거 2장 국화는 가리기 할게요 여러분들. 제발. 지금 챔스케인 300조잖아. 브라질? 오, 가브리엘. 오. 다음 달 되면 50조. 저 여기서 증명합니다. CEO 호날두 지금 나옵니다 형님. 잘 봐요 형님. 어? 왜 주황색이지? 야, 주황색 누구 있지 여러분들? 히어로즈 별론데? 아, 어? 130에 누구지? 이거 이탈리아 그 형 아니야? 와! 139조 뭐야? 39조인 줄 알았는데 비알리 형 거야 뭐야? 비알리 잘 팔려! 이거예요 바로. 비알리 형 뽑아버렸잖아 형. 잘 뜬 거라니까. 국화팩이 좋은 거야. 진짜 찐 메인.
제가 얼마 전에 FC 바르셀로나 하피냐 9카 뽑은 남자예요, 형님. 형님, 팀 유벤이죠. 유벤투스는 뜨면 안 됩니다. 근데 레알 선수 뜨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14. 어? 잠깐만, 둥근데? 어? 1 131? 잠깐만, 131 높은데 형? 어? 머리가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머리는 홀란 머리 같은데 느낌이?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진짜 형. 아 이거 누가 봐도 홀란 머리인데 이거. 이거 이 가격 아니야. 이거 이 가격 아니에요 형님. 이거 왜냐면 탈락은 했지만 CU가 지금 이거 보면 78조잖아. 70조까지 갈 것 같아 형님. 총 얼마 떴지? 240조에다가 BP가 138조 떴죠 형님. 만배 떴는데요? 왜냐면 우리가 이거 남겨놨잖아. 코인도 코인 남겨놨고 20만 남겨놨잖아 형. 만배 정도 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왜냐면 남겨놓은 거 생각하고 20만 남겨놨고 코인도 7개 남았고 이 정도면 형님 인정인가요 형님 혹시? 솔직히 비알리 안 떴으면 좀 저 사과드리려 했는데 그래도 비알리를 뽑았기 때문에 제가 형님 허허 요거 유벤투스 케미 봤는데 형님 써도 돼. 형 유벤투스니까 애매하다 쓸 자리가. 왜냐 호날두 있어가지고. 저 나중에 추가 현질하면 이거 나한테 맡겨줘 이거. 마일리지랑 해가지고 코인 해가지고 8개. 감사합니다.